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 말씀 전해주러 왔어요. 전도사님이 눈앞에 없고 목소리만 들린다고 해서 전도사님 말 안 듣고 딴짓하면 안 돼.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재밌게 들을 수 있도록 해줄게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오늘 어떤 말씀을 해주시나 하고 귀 쫑긋, 마음 쫑긋 해보세요. 알겠죠? 10명 중 한 명만 돌아와 감사했어요. 저벅저벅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고 계셨어요. 뚜벅뚜벅 사마리아 마을을 지나가고 있을 때였어요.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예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한센병에 걸린 10명의 사람들이 멀리서 예수님에게 외쳤어요. 한센병은 쉽게 나을 수 없는 몹시 아픈 병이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병을 옮길 수가 있어서 마을에서 사람들과 함께 살 수가 없었어요. 예수님은 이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얘들아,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의 몸을 보여주어라. 예수님이 한센병에 걸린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한센병에 걸린 사람들이 제사장을 찾아가 병이 다 나은 것이 확인받으면 다시 마을에서 사람들과 함께 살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 어서 제사장에게 가요! 한센병에 걸린 10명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을 듣고 제사장에게 갔어요. 절뚝절뚝. 한센병에 걸린 10명의 사람들이 제사장을 만나기 위해 마을로 가고 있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우와, 이것 보세요. 온몸이 깨끗이 나았어요. 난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와, 저도요. 정말 놀라워요. 아, 야호! 이제 가족들과 다시 살 수 있겠어요. 우리 빨리 제사장을 찾아가요. 그래요. 저 친구들도 빨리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한센병에 걸린 10명의 사람들이 깨끗하게 나았어요.
후다다닥! 병이 깨끗이 낫자 제 사람들은 제사장을 찾아가기 바빴어요. 그런데 그 중에 딱 한 사람은 가지 않았어요. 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이 사람은 자신의 병이 깨끗이 나은 것을 알고 가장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그리고 곧바로 예수님에게 돌아왔어요. 예수님, 저를 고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드렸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아니, 10명이 모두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나머지 9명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은 이 한 사람뿐이구나. 예수님이 이 사람을 바라보시며 또 말씀하셨어요. 일어나서 가거라. 너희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단다. 예수님은 다시 찾아와서 감사드린 이 한 사람을 칭찬하셨어요. 우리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요. 믿음이가 길을 걷다가 멈추어서 하늘을 보았어요. 우와, 파란 하늘이 정말 멋지다. 하늘에 뭉게뭉게 피어있는 구름도 꼭 솜사탕 같아. 하나님, 이렇게 멋진 하늘과 구름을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룰루랄라. 믿음이는 하늘을 보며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소망이가 유치원에서 친구들과 놀이를 하다가 문득 생각했어요. 난 다정한 다은이가 있어서 정말 좋아. 씩씩한 승우도, 날쌘돌이 희찬이도, 목소리가 큰 우람이도, 느림보 해나도 모두 모두 좋아. 하나님, 이렇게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하하호호. 소망이는 친구들을 보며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세요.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에요. 추수감사주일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그 사랑을 이웃들과 나누는 날이에요. 이 시간 하나님께 우리 감사기도를 드릴 거예요. 전도사님이 이 감사 제목을 말하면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감사해요 하고 기도해요.
하나님, 올 한 해에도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 알곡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건강하고 지혜롭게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과일과 곡식들을 거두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좋은 선생님들과 친구들을 만나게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가 가져온 과일과 곡식을 통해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알곡교회 유치부! 오늘이 무슨 날이라고 했죠? 오늘은 맞아요. 추수감사주일이에요. 추수감사주일은요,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을 수 있도록 식물들과 동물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이에요. 하나님께서 동물과 식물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과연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먹지 못했을 거예요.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먹고 튼튼하게 자랄 수 있었던 건 모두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에게 유치부에서 작은 선물을 보냈어요. 가족들과 함께 그 선물로 보낸 맛있는 밥을 먹으면서 하나님께 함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요. 그리고 오늘 부모님에게 이렇게 말해볼까요? 엄마, 아빠, 오늘은 이걸로 밥 해주세요. 그리고 맛있는 밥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님, 잘 먹겠습니다. 하고요. 알겠죠? 그러면 맛있는 밥 먹고 튼튼하게 자라요. 안녕!